자, 또 한, 함께 가볼까요? 오늘 캠페인 얼마나 있나? 휴먼 쪽은 이거? 오, 제이나와 만남이래. 나 마법사냐? 이번엔 이제 마법사, 마법사 저기 거시기 하는 건가?
당신이라면 왕보다 현명할 줄 알았건만 종말이 다가올 거요.
어?
전에도 말했지만 그런 헛소리에는 관심 없소.
아크메이지네? 그죠?
괜히 시간.
아, 삼 세계 제이나 때문에 휴먼 좋아하는 거야?
이제 나오거라, 제이나.
오, invisibility.
스승님, 엿들어서 죄송합니다.
하하하, 얘야, 그런 호기심이 네 가장 큰 장점이라.
이 새끼는 인간이 왜 눈가리가 하늘색이야?
저 미치광이는 이 세상이 곧 종말을 맞이할 거라고 하는구나.
뭐, 그, 그 뭐, 컬러 서클 렌즈 꼈나? 어휴.
북부 지역에 역병이 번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정말 그 역병이 마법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럴 가능성이 높.
제이나 노안이래.
그래서 네가 직접 가서 조사해주면 좋겠구나.
아, 메디브는 알지, 나도.
너를 도와줄 특사도 대기시켜 두었다.
네, 스승님. 최선을 다할게요.
그럴 거라고 믿는다. 다녀오거라.
진짜 지금 역병이 도는데 현실 반영 잘했네요. <laughs> 그런가요?
아서스 왕자님, 여기서 기다린 지 몇 시간이 지났습니다. 친구분이 오시는 게 확실합니까?
걱정 마라. 제이나는 늦는 일이 많아.
어? 나 이거 스토리에서 본 것 같은데? 잠깐 타미플루 좀 먹겠습니다.
도와줘야겠습니다.
오, 뭐야.
<laughs> 잠자코 기다려라. 걱정할 필요 없다. 제군, 제이나 프라우드모어를 소개하겠다. 키린토의 특수요원이자 이 대륙에서 가장 재능 있는 마법사 중 한 명이지.
여, 칭찬, 칭찬 세례 보소.
솜씨는 그대로인 것 같군. <laughs> 다시 만나 반가워, 제이나.
저도요, 아서스. 왕자님의 호의를 받는 건 정말 오랜만이군요.
그렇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
아, 화장 고치고 머리 말리느라 늦은 제이나.
정보원의 말에 따르면 역병이 북부 지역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지니가 떠났다.
왕의 길을 따라가면서 마을들을 조사해봐야 할 것 같아요.
역병이면 느낌이 딱 언데드 아닌가? 그죠?
토끼반차님이 아서스 목소리 왜 이렇게 야비해요? 얘 좀 이따 배신해야 되니까. <laughs> 아, 이따가 아버지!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하면서 찔러야 되잖아.
아서스 왕자님, 저쪽 다리가 어딘가 이상해요.
아서스랑 제이나를 생존시켜야 된다고? 오케이, 콜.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저쪽 다리가 이상해요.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뭐 이상하긴 뭘 이상해, 이 씨발 그냥 부러졌구만.
저기 봐, 아서스 왕자님이야.
제이나거든?
좋은 생각이다.
예, 왕자님, 누군가 반대쪽에서 다리를 끊었습니다. 강을 건너는 다른 길이 있긴 하지만 예전처럼 안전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시청자분이 아서스 혹시 휴먼 배신하고 뭐야, 아, 나, 나 퀘스트 못 봤잖아 지금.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아서스 혹시 휴먼 배신하고 언데드 편에 들어가고 검들고 부활하면 소름이겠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laughs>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데스나이트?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모두 없애버려.
도적대다!
뭐야, 뭐야, 아, 씨발 적인 줄 알았네.
도망쳐!
일로 와라 이 나쁜 놈들아.
물론이지.
모조리 빼앗아라.
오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오케이, 몸빵하고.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얘는 뭐냐? 대장이네, 대장.
빛과 함께하리라. 빛을 배신한 자여, 내 분노를 느껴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오케이, 좋았어. 정리해버렸어.
좋은 생각이다.
근데 이게 그냥 움직이는 대로 안 가고 자꾸 원거리 애들이 뒤로
그렇게 하겠다.
정말 감사합니다.
가네. 이게 뭐지?
보답으로 이걸 드릴게요.
뭘 주는데? 상급 치유 물약. 어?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왕자님, 근처에 고대의 샘이 있습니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제이나 주자.
신성한 샘물을 마시면 체력이 회복되고 부상도 치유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제이나 존나 못생김. 이거 봐봐. <laughs> 어어.
정말 유용하겠구나.
가자.
좋은 생각이다.
아, 맞다 맞다. 이거 당구공 나 깜빡하고 있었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생명의 샘을 찾아야 됩니다. 이거 올라가면 멀록 잡는 거 뭐 있나 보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죠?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여기 올라가면 뭐 멀록 뭐 잡는 거 있나 봐잉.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어, 니한테 물어볼 걸 니한테 물어볼라 그랬어.
명예를 위하. 좋은 생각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제가 도와드리죠.
그렇게 하겠다.
오케이.
좋은 생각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템을 안 주네. 이거 부시면 주나?
천박한가? 내 분노를 느껴라.
어, 좋다.
물론이지.
오케이, 오케이. 힘의 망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꿀템 먹음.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자, 자꾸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이거 계속 하니까 그, 그 왜 옛날에 예능에서 하는 게임 중에 그 당연하지 그거 하는 거 같지 않냐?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방패를 들어 몸을 지켜라.
뭐야 이 새끼들.
화살 따위로 우릴 막지 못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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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럴.
해골이라고? 당장 모두 처치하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렇게 하겠다.
이거 아군인 거 맞냐? 오, 힐 줄 수 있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개꿀띠.
제가 도와드리죠.
명예를 위하여.
마나 회복 속도 지금은 필요 없잖아, 그죠?
방금 그 괴물은 대체 뭔가?
언데드입니다. 마을 전체가 미쳐버렸습니다. 저흰 주민들을 보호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그러면 빨리 나와 합류해.
원인을 찾아내야겠어.
너 나의 동료가 되라. 오, <laughs> 됐어.
빛과 함께하리라.
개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어이, 뭐야 이거. 근데요, 이거 다시, 다시 원래대로로 돌아가야 되나 보다 이거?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아닌가?
명예를 위하여.
아, 여기는 스컬지 있는 데일 것 같고. 아, 아서스 마나를 빨리 채워준다고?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아, 그러네.
그렇게 하겠다.
여기 밑에 초록색 이거 느낌표 하고 싶은데 일로 가면 안 할, 못할 것 같아가지고 후달리네요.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여기서부터 스컬지 쓸고 다니면 되나?
좋은 생각이다.
자, 그러면서 아니, 스타투에선 성우분들 진짜 몰입감 개쩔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약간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곡물 창고 주변의 땅이 죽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리메이크니까 적당히 투자했겠죠.
곡물까지도 역병에 걸린 걸까?
아니길 바라야죠.
스컬지밥이라고 바뀐 건가?
저 상자에는 북부 지역 물류의 중심지인 안돌할의 인장이 찍혀 있어요.
쌀, 쌀이나 밀 들어있던 곳?
이 곡물이 역병을 퍼뜨린다면 얼마나 많은 마을이 감염되었을지 짐작할 수조차 없어요.
근데 이거 저는 사실 저 곡물이 원인인 거 아니냐? 뭔가, 뭔가 느낌이 딱 그건데?
명예를 위하여.
뭔가 느낌이 곡물인데?
천박한가? 내 분노를 느껴라. 위험한 상황이야.
네, 아서스 꽃미남 됐음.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그래, 왠지 왜 곡물일 것 같냐면 뭐 사실 따지고 보면 그 병신 그 쭝 짱깨 새끼들도 그거 아니요.
빛을 배신한 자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박쥐 처먹다가 생긴 거라고 막 그런 얘기 있잖아요.
명예를 위하여.
그죠?
물론이지.
음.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제가 도와드리죠.
오케이.
그렇게 하겠다.
죽을 것 같은 애들 저기만 해주면 되겠네.
좋은 생각이다.
여, 살렸어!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자, 아까 뭐 여기 이 느낌표 여기 가서 뭘 깨면 되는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오 man!
무슨 일입니까? 반갑습니다.
Priest!
저희는 쿠엘 탈라스의 사제입니다.
이거 B였지?
이 기이한 저주에 맞서 이 땅을 치유하러 왔습니다.
오케이. 아, 나 힐이나 줘.
늘 그렇듯이 엘프의 관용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뭘 네가 땅을 치유해 이 새끼야. 그래, 가자.
이 마을 끝에 곡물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 끔찍한 역병이 거기까지 번졌을지도 모릅니다.
왼쪽 생명의 샘 가세요. 추천. 아니, 거기가 원래 퀘스트 장소잖아. 이렇게 해서 가는 거 아닌가 원래?
물론이지.
어, 모탈 컴뱃!
당장 싸우러 가시죠.
아싸.
좋은 생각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대체 뭘 공격하고 있는 건가?
망할 해골들을 날려버리려고 합니다. 이 망할 마을에 해골이 들끓고 있습니다.
자, 치유의 두루마리.
우리를 보호하다 마을 끝에 있는 창고를 파괴해야 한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마나 회복 속도 올리자.
그렇게 하겠다.
아서스 힐이라도 잘 줄 수 있게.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여기 밑에 뭐 없죠? 여기도 뭐 없겠지? 한번 가볼까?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어, 여기 뭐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게이득. 천상의 보호막 별로 찍을 필요 없을 것 같아. 그죠? 이거 어차피 계속 유닛만 가지고 하지 아서스가 뭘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죠?
물론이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좋은 생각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제가 처리할게요.
생각은 내가 할 거야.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그렇지. 힐로 만땅 채워주고.
좋은 생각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물론이지.
이렇게 같이 좀 다니면 안 될까 우리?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어, 이렇게 같이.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사제 생긴 게 영화 캐릭터랑 똑같이 생겼대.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런가요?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음, 켈투자드!
발각되다니. 형제들이여, 일단 달아나서 작전을 계속 수행해라.
나 얘네 알아.
잠깐 얘기라도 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너무 바쁘군요.
너 내가 힐 줄게. 켈투자드 조금만 기다려. 내가 힐 줄게. 오씨, 뭐야, 도망가냐? 오, Abomination 개오랜만.
저 생물은 사체 여러 구를 엮어서 만든 것 같군요.
조사는 녀석을 처치한 후에 해보자고.
마초 제이나한테 생각하지도 않은 마나노예 선언. 오우야. 어, 마나노예 해야지.
좋은 생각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자, 힐 줄게!
모든 이들을
힐! 어? 어, 피가 달아버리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 템 안 주냐? 이렇게.
명예를 창고를 파괴하라. 어서! 물론이지.
자, 한번 가죠.
그렇게 하겠다.
어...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우울이었구나. 어, 게임이 확실히 뭔가 프레임이 좀 부드러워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좋은 생각이다.
아, 모탈 컴뱃 게이득.
그렇게 하겠다.
네, 곡물 창고 주퀘스트 완료.
명예를 위하여.
어, 아니지.
물론이지.
나 여기 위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방금 그건 뭐지? 검은 옷을 입은 그 마법사는 대체 누구고?
로브를 입은 자는 강령술사인 것 같아요.
어, necromancer?
녀석과 졸개들이 이 역병의 배후인 게 분명해요.
음, 그렇다면 그 자를 찾아 이 문제의 해답을 알아내려면 안돌할로 가야겠군.
안돌할. 어, 그럼 깨야 되는 걸 하나 못 깼단 얘기네요. 뭐 생명의 샘 거기. 아, 위에 있었는데 잘못 갔네. 괜찮아. 자.